미래를 준비하는 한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다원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무대가 되었으면 하는 것이고요.
모든 정열과 나의 모든 지식을 통해서 회사와 같이 발전할 수 있는 다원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을 자신감으로 바꾸어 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빠르게 발전시켜주는 엘리베이터라고 생각합니다.
끝없는 도전이었습니다.
완성으로 가는 동반자라고나 할까요?
타지에 저희 보금자리, 좋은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좋은 곳이라 생각합니다.
저의 업무 능력을 여기까지 끌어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기회와 도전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대표님께 감사드리며,
다원은 제 인생의 후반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한테 가족이 있듯이 다원도 똑같은 가족입니다. 저한테는 또 다른 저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일 년은 다원과 함께 성장하는 한 해였습니다. 이십사 년에는 성장과 함께 내실을 다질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우리 직원들이 좀 더 신명나고 제대로 일을 할 수 있는 직장 분위기를 잘 디자인하고, 두 번째로는 내년도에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는 그런 터전을 마련하기 위해서 좀 더 안정적이고 스피디한 경영 시스템 체계를 조기에 구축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이십사 년도의 목표는 우리 다원이 나아가야 할 방향과 어디에서 우리가 잘할 수 있는 직원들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부위가 어딘지를 찾아서 직원들과 함께 같이 나아가는 방향을 잡는 이십사 년도의 목표입니다.
이십사 년도에는 열심히 하는 직원보다는 잘하는 직원 소리를 더 많이 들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하이테크 사업부의 성장과 안정, 건설 사업부의 기초를 잘 다져서 성장과 성과를 낼 수 있는 한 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현재 진행 중인 피포 phase two 프로젝트를 무제를 달성을 하고 삼백십팔억의 영업이익 오 퍼센트를 초과 달성하기 위해서 김도원 소장 이하 스태프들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년에도 지금처럼 열심히 해서 다원의, 다원이라는 기업에 제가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뭐 올해든 내년이든 열심히 하는 거, 그게 제 목표입니다.
지금 현재 진행 중인 피포 phase one을 무제로 준공 목표, 신규 기술인 및 관리자에 대한 역량 강화, 그 형사, 현장 생산성을 높여 프로젝트 이윤을 최대화를 달성하고 싶습니다.
전국 어디에서나 우리 회사의 이름을 어느 누구라도 알 수 있는 인지도 있는 회사로 만드는 것입니다. 특히 누구나 알 수 있고 누구나 들어오고 싶고 하지만 누구에게나 허락되지 않는 그런 퀄리티 있고 그런 자부심 있는 회사를 만들어서 같이 일하는 동료와 자부심 느끼면서 재미있게 일을 하고 싶습니다.
이십사 년 목표는 다원이 처음부터 가지고 있던 신뢰의 그 정신이 조금 더 단단한 회사가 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덕분에 큰 어려움 없이 즐겁게 생활하고 있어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일들을 내일 너일 가릴 것 없이 다 함께 우리가 어려움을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원기업 모든 분들의 번성과 건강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고생하셨습니다.
항상 사람을 챙기고 일하기 좋은, 웃음이 끊이지 않는 그런 회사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건강관리에 유념하시고 새해에도 댁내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금처럼 무탈하게 건강하게 일단 일 같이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항상 웃으면서 내년에도 화이팅해서 열심히 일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너무 고생 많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프로젝트 종료 시까지 출퇴근 및 숙소, 집에 도착할 때까지 모두 안전하게 무사 귀환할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올 연말 행복하게 보내고 내년에는 행운과 행복과 건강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그 가족을 잘 챙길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에는 더 좋은 회사를 만들어서 저희 직원들과 그 행복을 공유를 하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